알려지지 않은 작은 포구에 특별한 제철 음식을 찾아가는 먹자 포구. 지금 그곳으로 출발합니다. 경상남도 진해의 속천항을 찾았습니다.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는 요즘. 이곳에 오면 탁 트인 바다에서 역동적인 휴가를 즐길 수 있다고요.
낚시하러 오신 거예요?
조업하러 왔어요.
조업이요?
반찬거리 잡으러.
넣으면 바로. 아. 빼고 또 넣으면 바로. 백 마리 잡아요. 백 마리요? 네, 두 시간에 백 마리.
오늘 어떤 특별한 걸 잡으러 가는 건가요?
아, 오늘은 그 신데렐라 고기라고 열두 시 넘어야 잡히는 고기가 따로 있습니다.
진짜요?
네.
아직 자정이 되려면 한참 남았는데 벌써 출항해요?
첫날이라 포인트 때문에 일찍 갑니다. 포인트 선정이 우선이니까.
좋은 낚시 포인트 선점을 위해서 다른 배들도 서둘러 나오고 있죠. 자, 자, 어느덧 어둠이 깔리고 각자 자리를 잡습니다. 오늘 잡는 건 야행성이라서 밤까지 기다린 건데요.
예, 많이 나올 때는 몇백 마리씩 나와요. 예.
음, 개월 수로는 한 구 개월 정도 만이니까 어? 엄청 기대되죠.
자정이 다가오자 분주해진 선장님.
열한 시 오십구 분 이십구 초입니다. 삼십 초만 있으면 다 됩니다. 오 초 남았습니다. 사, 삼, 이, 일, 땡. 어, 왔다.
오, 바로 오네요.
씨알 좋다. 왔어, 왔어.
이 순간만을 기다렸습니다. 신데렐라 고기의 정체가 궁금한데요. 긴 꼬리 흔드는 오늘의 주인공, 과연 뭘까요? 밤 열두 시가 지나고 정체를 드러낸 주인공. 반짝반짝 영롱한 은빛 자태 뽐내는 신데렐라 고기의 정체는 바로 제철 만난 갈치입니다.
어. 와.
오, 크다.
어, 너무 예뻐요.
안녕.
<laughs> 네.
<laughs> 시작이 순조롭죠?
시장에서 파는 사이즈 크기가 되겠는데, 이거는.
오, 꽤 굵은 갈치가 올라왔네요. 섬세하게 낚시로 잡아서 상처 없이 매끈하죠. 이어서 쉬지 않고 올라오는데요.
물반 갈치반. 사이즈 좋네, 그거는.
수온이 올라가서 갈치들이 한창 모일 때라고요. 그 먹이가 풀린 첫 낚시라서 더 큰 의미가 있다고요.
첫날이죠. 그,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 먹이 풀린 첫날.
음.
지금 이 시기의 갈치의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부드럽지요. 일단 튀겨가지고 빼채로 먹어도 되고, 구워서도 빼채로 먹어도 되고.
산란 직후에 한창 크기 시작하는 갈치라서 아주 아주 연하다고 하는데요.
팔월 일일 날 첫 날.
저마다의 방식으로 갈치 낚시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찍는 거예요?
네, 유튜브야.
첫 갈치의 낚시를 기념하기 위해서 개인 방송하는 분들도 보이는데요. 촬영하랴 이 갈치를 올리랴 정신없네요.
으아, 얘 좀 작다. 작아도 그래도 갈치.
에스비에스 모닝 와이드 많은 시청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쁘네요.
반짝반짝 은빛 갈치에 눈을 뗄 수가 없는데요.
반짝반짝하게.
금어기가 풀렸다고 모든 갈치를 잡는 건 아닙니다. 머리부터 항문까지 십팔 센티미터 되는 갈치만 잡는다고 하는데요. 너무 어린 갈치는 놓아준다고요.
음.
실제 갈치의 조업은 네 시간 이상 먼 바다로 나가서 열 개 이상의 낚싯바늘을 던져 잡아올리는데요. 상처 없이 상품성이 있는 갈치를 잡기 위한 거지만 그만큼 또 많이 잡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그네에서 낚시로 잡는 갈치는 누구나 쉽게 또 많이 잡을 수 있다고요.
그냥 쭉쭉 올라오네요.
그러니까요. 한 시간 만에 마흔 마리 정도 잡혔네요.
동네 사람 막 다 갈라주죠. 언니, 오빠, 뭐 할머니 뭐 다 줘요.
손이 크시네요. <laughs>
요, 요, 여기 있네.
이렇게 물속에 있는 갈치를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할 정도로 갈치가 참 많은데요. 그야말로 진해 앞바다는 갈치밭이죠.
음.
회유할 때는 요렇게 회유를 하는데 네. 먹이 활동할 때는 요렇게, 요렇게, 어, 빳빳해 서가 있어.
아.
쭉 올라가지고 먹이 탁 묶고 쭉 내려간다고 얼른.
오, 신기하네. 다이빙 하듯이.
그리고 또 하나, 갈치잡이 배에 조명을 켠 이유 아시나요?
뭐죠?
야행성인 갈치의 특성상 먹이도 밤에 먹는데요. 이 갈치의 먹이들을 유인하기 위한 조명이죠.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갈치도 따라오니까요.
음.
자, 무언가 떼로 나타났습니다. 바로 갈치의 먹이가 되는 작은 생선들인데요. 너무 신기하죠?
요, 요게 흰 게 다 눈이에요.
저기 갈치 눈이라고요?
아, 눈이요?
이어서 갈치떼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아, 일타쌍피.
진짜요?
어야, 이거 뭐, 갈치 개체수가 많으니까 이거.
한 번에 낚싯대 두 개를 사용하는 신기술까지 선보이고요.
고등어인가?
와, 오늘 운수 대통이네요. 낚싯대를 그냥 바다에 넣었을 뿐인데 지나가던 갈치가 꼬리에 걸려서 올라옵니다.
아이고. <laughs>
뭐 이럴 수 있나요?
이게 바로 어복이에요, 어복. 어복.
갈치 낚시도 식후경이겠죠? 늦은 저녁에 밥상이 차려집니다. 배에서는 선장의 아내와 아들이 함께 식사 준비에 한창인데요. 직접 집에서 만들어 온 수제 도시락입니다. 정성이 가득하죠? 갈치 낚시에 진심인 가족들. 어? 갈치가 또 올라왔나 봐요. 아, 가만히 앉아서 식사를 못할 지경인데요. 갈치 한 마리 획득! 조업 세 시간째 선장의 이십구 세 아들이 초보 낚시꾼들을 도와줍니다. 꽤 능숙한 솜씨인데요.
예요. 이제 이거를 계산해가지고 수심을 계산해야 돼요. 어, 잡혔어. 히트 히트. 올리 히트.
계속 오네요.
와, 이럴 때 인증샷 빼놓고 갈 수 없죠.
<laughs> 그쵸.
선장님 아내가 일일 사진사가 됐습니다.
어우, 이가 날, 이빨이 날카로워요.
그러니까요. 날카로우니까 낚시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오징어한테도 물려보고 어, 문어한테도 물리고 <laughs> 깔치한테도 물리고.
오징어한테도 한번 물리고.
칠 년 전까지만 해도 뱃일은 인생 계획에 전혀 없던 일이었다고요.
회사가 힘들어서 정리해고 되는 바람에.
직장에서 나와 먹고 살 길을 찾던 중 취미로 하던 낚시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사 톤 배가 지금은 십 톤이 됐다고요?
가족끼리 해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아들도 또 할락하고 같이 좋지요. 뭐 같이 하니까.
선장님이 준비하는 특별한 야식 시간. 메뉴는 갈치 회무침입니다. 단골들이 이 배를 타는 이유라고요. 와, 갓 잡은 갈치 회무침.
우와, 얼마나 맛있을까요?
진짜 맛있겠죠.
바로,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아, 양념 보세요.
바로 이 맛.
어떠세요? 어우, 이거 갈치.
최고입니다. 뼈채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씹으면 씹을수록 더 고소하거든요.
진짜 부드러운가 봐요.
지금 시기 아니면 이 사이즈의 갈치를 먹을 수가 없어요.
그쵸.
아,
이 여름이 끝나기 전 싱싱한 갈치를 맛보러 속천항으로 떠나고 싶네요.
한 백 마리 잡았나?
백한 삼사십 마리.
뜨거운 여름 태양이 가라앉은 밤바다에서 선상 낚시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